할 정도로 예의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성공을 하느냐. 직장을 가서 어떤 사람이 남들한테 존경받고 환영받는 사람이 되느냐. 예의 있는 사람, 매너 있는 사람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통 사람들이 사람을 만나면은 맨 처음에 낯선 사람한테 인사하기가 참 서먹하죠. 그죠? 얼굴도 모르는데 인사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보던 얼굴이다. 아니면 우리 여기 어제부터 교육 같이 받았죠. 교육 같이 받았으면은 얼굴은 잘 모르지만 복도에 지나갈 때 아, 저 사람 우리하고 같이 교육받는 사람이다. 그 정도 얼굴은 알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쑥스러워서 안녕하세요 이 소리는 안 나올지언정 어떻게 목례만이라도 까딱 까딱 이거 하는 거 있죠. 그게 바로 바로 복을 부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장에 가시면은 많은 사람들이 제가 직장에 갔더니 막 저를 환호하고 그래요? 아니거든요. 제가 직장에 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저를 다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이다. 신에게도 안티가 있다는 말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환영받는 사람, 인기 있는 사람, 남들한테 존중받는 사람이 되려면 내가 먼저 다른 사람한테 나이가 어리건 지위가 높건 낮건 그거 상관없이 내가 먼저 웃는 얼굴로 고개 한 번이라도 이렇게 까딱 해주는 거.